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디모데전서 제오 장 십칠 절로 이십오 절, 어, 생명의 삶 큐티 구월 이십팔일자 말씀이 되겠습니다. 십칠 절 이하의 말씀을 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예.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나 존경하라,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영어로는 리스펙, 존중, 우리나라는 존경이라 그랬지만은 이제 존중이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하겠죠. 그런데 그 존중보다는 더한 겁니다. 이 직분을 우리 교회에서, 장로교회에서는 흔히 치리장로라고 그럽니다. 다스린다. 그래서 치리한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치리장로. 당회라고 하는 기관을 가진 그런 교회들은 이제 보통 장로교회가 그렇게 하죠. 장로들을 뽑아서 이제 그들이 음, 교회의 중대사를 결정하고 어, 하는 일, 성도들의 음, 이제 훈육까지도 어, 결정하죠. 그래서 어, 치리 장로라. 그런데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 이걸 보고 설교 장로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목사가 설교 장로죠. 그러니까 목사의 직분은, 장로교회에서의 직분은 일단 목사가 장로입니다. 베드로 사도나 이런 이들도 자기가 장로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다스려 나가는, 치리하는 입장에 있는데 그 중에서도 말씀, 성경 공부 그런데 수고하느니, 그래서 목회자의 권한 중에 하나가 설교권이라는 게 있어요. 목회자가 갖게 되는 큰 권한 중에 설교권, 성례권, 음, 어, 세례를 주고 성찬식을 집행하는 성례권, 예배 끝에 축도하는 <laughs> 축도권, 그리고 어, 이 당회의 일원으로서 치리하는 치리권 이러죠. 그래서 치리권이라고 하는데, 치리한다고 하는 데서는 장로의 신분을 갖습니다. 조금 복잡해졌습니다만은, 그래서 말씀과 성례와 축도는 목회자의 고유 권한인데, 목사들의 고유 권한이고, 치리권은 장로들과 같이 집행하는 겁니다. 자, 거기서 이제 좀 더 나가보면 십팔 절에 성경에 일렀을 때 곡식을 밟았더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갑자기 이 말씀이 왜 들어오는가? 그러면 목회자들이 생활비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왜 그러냐? 이 디모데서에서는 감독들, 목회자들이 한 남편, 한 아내의 남편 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처자식이 있는 겁니다. 처자식을 가지고 있는, 가족을 가지고 있는 목회자가 생활비 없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종교적으로 보면 그 목사가 돈 받는 게요, 종교적 개념으로는 이상합니다. 그건 고귀한 일인데 어떻게 돈을 받는가. <laughs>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않고 일꾼이 그 삯 받는 것이 마땅하다. 생활인으로서 생활이 가능하도록 교회에서 삯을, 일꾼이 삯 받는 것처럼 생활비 줘야 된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디 가는가? 그러면 음, 어, 십구 절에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라. 음, 이것도 장로들이 교회에서의 에, 가지고 있는 권한이 크기 때문에 신중을 기하라, 이런 말씀이죠. 그리고 이십이 절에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그랬는데, 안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치유를 위한, 치유와 축복을 위한 전이, 에, 트랜지션하는, 그 impartation 하는 개념으로서의 안수가 있고, 또 하나는 직임으로서의 안수입니다. 목회자를 세울 때 직임으로서 안수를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목회자가 될 때는 다른 목회자들이 와서 그에게 손을 얹고, 어, 안수를 합니다. 어, 그것을, 어, 경솔히 하지 마라, 이 말씀입니다. 여기서의 안수를 경솔히 하지 말라 말씀은 직임으로서의 안수, <clears throat> 목회자 함부로 세우지 말라, 그 말씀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삼 절입니다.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이 디모데가, 음, 잔병이 많았다고 합니다. 위장병 혹은 두통병, 뭐 신경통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위장과 자주 나는 병, 아마도 성경학자들은 위장이 약하기 때문에 두통이나 이런 것이 아니었겠는가 봅니다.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약용으로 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음, 의사들의 이야기인데요. 요즘에 이제 약이 좋아졌으니까 포도주를 쓰지 않고 약 먹으면 되지 않겠는가. 아, 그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제약회사에서 만들어내는 그런 약들은 많이 쓰면, 남용되면 부작용도 있고 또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수 있죠. 포도주는 보니까 음, 조금씩 쓴다면은 그것은 인체에서, 간에서 충분히 해독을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약용인데요. 어, 제가 잠시 그 독일에 가 있을 때 보니까 그 약용 포도주가 있는데 쌉니다. 막포도주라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막걸리 같은 개념이에요. 싼데요. 그거가 이제 약용인데 맛, 맛이 그러니까 좀 시큼하면서 맛이 없어요. 근데 그걸 먹으면 이제 위장이라든지 두통이라든지 날씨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신경통 걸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어, 흔히 말하는 만병통치용으로 어, 쓰는데, 음, 그래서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그러니까 이 포도주는 구약에 보면 마시지 말란 표현이 많이 나와요. 약용으로 쓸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실은 약은 다 독이라 그럽니다. 독. 어, 그래서 음, 한의학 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약이다 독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독도 어, 필요할 때는 어느 정도를 쓰는 거죠. 어, 그래서 음, 이제 한약을 쓰다 보면 그거 어, 비상인데 예, 그거 약에 놓는다고 어, 막 난리를 치기도 하고, 뭐 허준 같은 드라마 이런 데 보면 뭐 그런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약이다 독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 독을 독으로 제하는, 제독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래서 이 말씀을 잘 기억해 보면은 포, 물만 마시지 말고 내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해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술이라 그러면은 아주 그냥 끔찍하게 난리치고 반대하는 분들도 있겠죠. 종교적인 것들도. 음, 그 원래는, 원래는 보니까 불교도 술 마시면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불음주라 그래갖고 술 마시면, 어, 그 안 되는 건데, 음, 그, 이제 그건 문제 삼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한국에 가만 보니까. 에, 기독교인들 술 마시는 건 문제 되는데요. 기독교인들도 어, 병 때문에는요, 어, 약간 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걸 좀 더 확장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기독교인도 하도, 어, 저, 어, 마음이 불안하다든지 뭐 한다면, 그러면, 에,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하는 것처럼, 어, 기독교인들이 약용으로도 쓸 수 있고, 혹은 축제용으로도 쓸 수 있고, 아주 마음이 그 이제 가난한 자, 불황자가 돼서 인생에 소망이 없는 자도 어, 구약 말씀에 보면 쓸 수 있는 거니까, 그걸 생각할 때에 우리가 불황자도 아니고, 예, 그리고 뭐 그렇게 기뻐할 공동체적인 축제도 아니고 병 걸린 것도 아니라면 습관적으로 술 마시는 사람들 많습니다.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뭐 그런 대중가요도 있더라고요. 그런 거 물리치고 어, 믿음 지켜나가는데 과도하게 다른 사람 술 한잔 마셨다고 정죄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자기를 지켜나갈 줄 아는 사람, 믿음 지켜나갈 줄 아는 사람 돼서 월요일이 원래 먹는 날 되지 않고 어, 화요일 화가 나도 술 마시지 않고 믿음으로 자기 관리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은 오늘도 전진하고 성령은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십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인생 가운데 우리를 둘러매고 있는 모든 종교적인 억압들이 혹은 오류들이 점점 사라지고 그리스도만이 밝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는 주님 찬양하고 의지하오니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시며 예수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도우심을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